스텝 뛰어, 스텝 뛰어. 오케이.
스텝 뛰고, 스텝 뛰고. 하나요, 화이팅!
모션. 그렇지. 잘했어, 잘했어. 이거야, 이거, 이거 말한 거야. 그렇지. 그렇지. 아니, 어, 잠깐, 잠깐.
맞았어, 맞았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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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얼굴 우리가, 얼굴 우리가 찾는데 득점 저기 들어갔다고.
왜, 왜, 잠깐만.
심판.
위에서 심판이.
아, 민규. 형, 형.
야, 주심.
민규.
민기야, 말해, 말해.
점수 안 들어갔어.
주심, 말 말해. 얼굴을, 얼굴을 우리가 찾는데 얘 득점이 들어갔어.
오케이.
얼굴 한 번씩 찾는데 득점이 육 점 들어갔어. 내가 씨 경기 운영을 못하니까 내가 이렇게 개입하지. 쌍놈의 새끼들. 아까 시간도 못 보면서. 씨. 민기야, 얼굴이 얼굴을 얘가 찬 다음에 그 다음에 얘가 찼잖아. 육 점이 얘한테 들어갔어. 육 점이. 얘는 얼굴 한 번 찼어. 한 번 차고 한 번 찼는데 육 점이.